조심. 두 명 더 있다. 뭐지? 빠졌던 게 scav인가? 방금 봤다. 아우!
지향 사격하면서 반동 잡냐고요? 봐봐. 안 잡아볼게. 올라가지. 잡아볼게. 레이저로 바뀌죠? 잡아야 되는 거겠죠? 잡냐 안 잡냐가 문제가 아니라 잡아야 되는 거지. 누구는 잡고 누구는 안 잡고가 아니라 그냥 잡아야 되는 게임이야. 그렇게 생각하면 편해요. 이게 사람들이 그거를 좀 간과하긴 하더라. 왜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왜 안 잡아? 뭐 흩날리면서 쏘는 이유는 뭐야? 반동 잡는 게 어렵지도 않잖아. 그럼 여-, 연습해야죠. 연습하는 수밖에 없는 거지 뭐. 계속 신경 써야지. 처음부터 잘하면 FPS의 격차가 뭐가 있고 뉴비가 어디 있겠어. 처음부터 다 잡을 수 있으면. 그러니까 FPS 쓴 거지. 유클이었네 갑바. 머리 때리길 잘했다. 어, 머리 때렸죠? 헬멧은 안 쓰고 가면만 쓰고 다니네. 하... 뭔가를 선택과 집중의 피-, 시간이거든? 뭔가를 버리고 뭔가를 먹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 빠갈리 버리는 게 맞겠지? 들어. 집에 가자. 와, 빨간 가족이야. 아, 구십 킬로그램야. 야, 걸을 때 스태미나 안 찬다. 오케이, 탈출. 자, 야, 육십사, 육십일, 오십육이 스쿼드 하고 있는 거야? 이런 양아치 녀석들. 내가 양아치 저거 해줬어요. 정리했습니다. 여러분들 편하게 두세요. 있다. 없나? 어, 어, 깜짝이야. 씨.
나무밥 소리 났거든? 이 층으로 갔을 수도 있겠고 조심히 먹으면서 가자. <laughs> 욕심내지 않고 레드캐 하나만 오케이. 위에 있는 거 맞는 거 같은데? 어, 이 새끼. 어? 이 새끼 때깔이 좀 다르다. 핵때깔인데 핵때깔. 이제 도망가는 거 같고. 와, 레이저도 없는데 지향사격 예샷으로 대가리 긁으면서 나온 거야. 레이저도 안 달린 엠피엑스 들고. 어, 그러니까 약간 그런 느낌이 드는 거지. 두 명 이상. 일 층 같은데? 일 층이다. 그거 아니면 이백오 호 문 열고 들어갔다 왔다 하는 건데 아래 돌리는 거, 발 돌리는 거 일 층인 것 같고. 그리고 음 이백오 호 아니고 일 층이네요.
이 층이다. 왼쪽 수류탄. 위에야. 쳐다보고 있겠다. 삼 층인가? 두 명인데 하나가 어딘지 모르겠다. 오른쪽. 오케이, 다 잡았고요. Good 지지.
지지오 지지오. 탄 좋네 이 녀석. 가방이 없다. 분명 어딘가 있을 텐데 가방이. 얘네 가방 안 먹었잖아. 얘 가방을 안 주웠잖아. 얘네 가방 지금 어디다 두고선 앞으로 푸시한 거거든? 잡으려고? 분명 어딘가 가방이 있을 거야. 여기 있네. 찾았다. 뭐야, 서관에 살아? 아니 근데 세니타 시체 어딨냐? 저거 세니타 아닌디? 저거 부, 부한디? 에이, 먹지마! 귀찮아. 여기서 보면 보일라나? 오! 오! 유전해? 이건 또 뭐야? 홀짝맨. 아, 뒤에 있네 세니타. 움직이는데 움직이는 건 아니지? 여기 있네 세니타. 아따 맛없구먼. 다 버리자. 보사스는 공간 없어서 못 챙기고요.
위치 어딘지 알았다. 오른쪽 방. 수술을 감아? 다음 방이네. 어휴, 깜짝이야. 질 뻔했네. 아휴, 깜짝이야. 야, 아프더라. 비피 들어있네. 아, 쉽네, 쉬워. 쉽네, 쉬워. 디펜더. 더 이상은 무리다. 이렇게만 챙기고, 내 가방 챙기고, 넣고 넣고 넣고, 내 발 버리고, 넣고 넣고, 버리고, 넣고 넣고, 버려 버려, 챙겨. 야, 구십이 킬로그램야. 뮤를 꽂아도 안 돼. 자, 이제 이것도 정리를 해야 돼. 하하따, 이거 어떻게 <laughs> 가져가냐. 씨. 이거 어떻게 챙겨? 답이 없는데? 이건 노답인데요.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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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야겠다. 야, 버린 게 한 가방이다. 버린 게. 아, 이거 헬멧 아까운데? 네 칸? 네 칸? 여기 있는데 하나.
이렇게 챙기자. 수류탄 버리고. 구십이 킬로그램. 뮬이 끝난 거야? 설마? 아, 나 뮬이 끝났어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버리고 육십이 킬로그램. 자, 옮깁니다. 반반 나눠서 옮기면 돼야. 반반 나눠서 옮기면 된다고. 여기다 이제 던져놔. 자, 이제 돌아가면서 스태미나 채워. 그리고 달려. 반반 나눠야지, 나눠야지. 아니 씨, 이렇게까지 파밍을 해야 되는 거야? 다시 챙겨. 달려. 달려지지도 않는 저거였어. 자, 이거 봐. 달려지지도 않음 지금. 던져. 불러. 다시 던져. 매. 던져. 됐다. 아, 아, 가방에 들었을 거야 paracord. 어, 있는데? 왜 안 되니? 야, 가방 밖에 나와 있어야 돼? 뭐야 이거? 됐다. 나와 있어야 되나봐. 됐다. 구십이 킬로그램 탈출 성공. 치지.